안녕하세요. YOLOWA 제주의 설정미입니다. 매년 이맘때면 제주는 향긋한 감귤 향기로 가득합니다. 비타민 창고인 감귤은 맛도 좋지만 여러 가지 효능도 많은데요. 비타민C가 많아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줘 주근깨와 같은 피부 트러블을 완화시켜줍니다. 또 당뇨와 비만을 예방해주고요. 겨울철 감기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뿐만 아니라 말린 감귤을 한약재로 이용하고요. 목욕물에 넣어 향긋한 입욕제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노랗게 익어가는 감귤밭 사이에 관광객들이 모였습니다. 서툰 손길로 조심스럽게 감귤을 따고 신선한 감귤을 즉석에서 맛보며 색다른 추억을 만들어갑니다.
아, 지자체 싱싱한 거 이렇게 감귤 맛있는 감귤 따먹는 게 생전 태어나 처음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제주의 대표 상품인 감귤을 주제로 한 박람회가 본격 시작됐습니다. 이번 박람회의 주제는 세계를 보는 제주, 미래를 여는 감귤. 지난 감귤의 역사를 바탕 삼아 미래 감귤 산업의 발전을 모색하는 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감귤 산업이 과연 무엇인지 한번 농업인과 소비자, 이제 관련 업계가 고민하고 함께 즐기는 그런 박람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양한 행사도 진행됩니다. 관람객이 함께 어우러지며 보고 즐길 수 있는 각종 문화와 체험 행사, 감귤 산업 정책과 국제적인 기술 협력 등에 대해 논의하는 장, 그리고 감귤 전문가와 국내외 바이어 등을 초청해 감귤의 우수성을 알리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먹거리와 즐길거리 그리고 볼거리까지 갖춘 이번 박람회를 통해 제주 생명산업인 감귤산업의 경쟁력 강화와 소비 촉진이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 것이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도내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 사업 예산이 대부분 도로부지 매입 예산에 투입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제주환경운동연합은 지난해 제주시와 서귀포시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기반시설 예산 475억 원 가운데 95%가 도로부지 매입에 쓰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비해 삼매봉 공원 부지 매입에 10억 원 등 공원 부지 매입 예산은 25억 원에 그쳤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오는 2020년 6월 도시공원으로서 지위를 잃게 되는 만큼 공원 매입이 더 시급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산지천에 김만덕의 얼이 녹아져 있다는 한 레스토랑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거상 김만덕의 얼이 살아 숨쉬는 건입동입니다. 올레길 18코스기도 하고요. 제주 의녀반수 김만덕 객주를 재현해 놓은 곳입니다. 김만덕 객주의 겉 모습은 옛날 제주의 초가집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곳을 잘 알 수 있는 리플렛이 있는데요. 여기 안에 시설물 안내도 나와 있네요. 와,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옛날 그대로 보존돼 있는 것 같아서 진짜 주막이라는 이름이 정말 걸맞는 것 같아요. 아, 안쪽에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네요. 꽤 넓어요. 와, 여기 이렇게 구경할 수 있는 곳도 있나 봐요. 방 하나하나를 볼 수 있는데요. 여기는 만덕고가 안거리예요. 큰 구들방. 부부나 어린 자녀들이 기거하거나 거제사를 모시는 공간이었대요. 이곳은 책방이래요. 밥상을 차리고 식사를 하던 공간이래요. 오늘 손님이 진짜 많이 왔는데요. 여기 식사들 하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여기 이렇게 멋진 시구가 또 있어요. 천금으로 쌀을 사들여 백성을 구제하였느니. 저기 저 안쪽에 있는 저 식량이 바로 국민들을 구제했던 그 쌀이 아닐까요? 여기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정말 김만덕의 얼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여기 왠지 앉아 <laughs> 계시는 것 같아요. 오늘 약간 춥기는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자리가 너무 탐이 나네요. 오늘 약간 좀 쌀쌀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분위기 내고 싶어서 지금 바깥에 앉았거든요. 옆에 이렇게 돌담도 보이고 너무 좋아요. 짠! 순대국밥이 나왔습니다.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이렇게 이 자리에서 앉아서 바라보는 이 주막의 모습도 참 예쁘네요. 또 이렇게 바깥에 앉아서 먹으니까 진짜 예전 주막이 정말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을까 싶기도 해요. 네, 오늘 산지천 근처에 와서 이 객주에서 김만덕이 어떤 일을 했는가에 대해서 공부도 했고요. 또 맛있는 순대국도 한 그릇 먹으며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제주맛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안녕하세요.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시간입니다. 일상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을 고치고라보자고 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제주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과 또 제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주에 여행 오시면 이 해산물이 듬뿍 들어간 음식을 많이 드시는데요. 이 언제부턴가 제주에서 문어라면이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오동통한 문어를 라면에 넣어서 먹는 그 맛은 정말 환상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문어가요, 제주에서는 조금 독특하게 불린다고 합니다. 저기 메뉴판 있는데 우리 뭐 먹을까? 뭉게 들어간 라면 먹게. 멍게 들어간 건 없고 문어라면 있다. 아, 괜한 뭉게라면 먹자고. 아, 진짜 내 말 못 알아듣나? 멍게가 들어간 라면은 어떤 맛일까요? 저도 먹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이 뭉게는 멍게가 아니거든요. 제주에서 문어를 뭉게라고 부른답니다. 물꾸럭 그리고 문게라고도 불러요. 아, 그리고 멍게는요, 그냥 멍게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요, 문어라면을 먹고 싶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뭐 먹재 마심? 뭉게라면 먹게. 이렇게 대화해보세요. 제주를 조금 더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고치고라보게 마심!
오늘 제주는 어제 말썽이던 미세먼지를 씻어줄 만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한라산에는 호우 예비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100mm 이상의 비가 예상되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는 20에서 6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한라산과 남부 지역으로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서해상에서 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오다가 밤에 서쪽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높아 21에서 22도까지 오르겠지만 한라산과 해안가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 체감온도는 낮겠습니다. 내일부터는 평년 기온보다 조금 낮게 시작을 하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 11에서 12도를 시작으로 낮 최고기온 18에서 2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서부 먼바다에는 바람이 차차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차차 높아지며 오늘 오후에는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오늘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기 바라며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다만 오늘 바닷길 상황이 좋지 않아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사전에 운항 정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 상공은 비가 오고 있지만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은 포항공항을 제외한 전국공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운항정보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 정보였습니다.